어, 지난 시간에 제가 몇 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어, 우리 그리스 문명을 생각할 때는 항상 그 시대가 아, 우리 시대에는 어떠한 시대였는가를 횡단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 문명을 생각하려면 바로 그 당시의 동양 문명, 아, 중국과 아, 우리 한반도에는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를 생각해야 됩니다. 이렇게 횡단적 사고를 가져야만이 그리스인들이 창안해냈던 내용들, 관념들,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위대한 유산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그래서 저는 그리스 문명의 그런 민주주의 탄생에 앞서서 우리 동양, 특히 중국과 한국, 일본 등 동양에서는 이러한 민주주의의 개념이 왜 이렇게 늦게 발견이 되고 또 근대화 과정에서야 비로소 민주주의를 도입하게 되었는지 그 근본적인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서양 문명과 동양 문명의 차이를 아주 극명하게 가르는 부분이 바로 이 민주의 관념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주의 관념을 동양에서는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그리고 동양에서는 왜 민주의 관념이 태어나지 못했던 걸까요? 여러분들이 주인 주자 있죠? 아, 이 주인 주자를 해설을 해보면 갑골문에서부터 이렇게 변화를 보면 예, 보일시자, 아, 여기에서 유래되었다라고 하고, 이 보일시자는 이게 횃불의 에, 모습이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음, 제사를 지낼 때 우리가 촛대가 있죠. 그리고 예, 이 촛불이 있는 그 형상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주인 주자는 에, 바로 어, 촛대 에, 또는 횃대와 같은 에, 중심적인 에, 그런 기능을 하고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주인이 누구냐 이거죠. 이 주인이 에, 누구라고 생각했을까요? 어, 우리 동양에서는 태어나자마자 이 주인이 결정되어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자유와 평등에 대해서 다섯 시간 가까이 제가 강의를 했죠. 어, 그 시간을 통해서 어, 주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바로 이 동양에서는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바로 우리는 에, 군을 알게 됐죠. 임금을 알게 됐습니다. 자, 임금 문자를 한번 해설을 해보면 에, 여기 보시면 어, 다스릴 윤자죠. 어, 그 밑에는 입구자입니다. 자, 어떤 의미냐? 어, 다스린다라는 건 이 윤자는 어, 유래를 보면은 사람이 지팡이를 짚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옛날에 제사장이나 또는 지위가 높은 사람은 아랫사람들을 거느릴 때 그 권위의 상징인 지팡이를 이렇게 짚었죠. 지금도 이런 문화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지휘관이 지휘봉을 이렇게 잡지 않습니까? 아, 그 다음에 또는 스님이나 또는 어, 어, 기독교의 어떤 그, 어, 주교 이런 사람들이 보면 큰 지팡이를 짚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카톨릭이나 기독교에서도 마찬가지죠. 모세도 그랬죠. 그래서 지팡이라는 것은 대중에게 하나의 지침이 되고 지휘 또는 통술의 상징이 됩니다. 그래서 다스릴 윤자는 바로 지팡이를 짚고 대중을 리드하는, 가르치고 그 다음에 다스리는 사람을 상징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 구자는, 입구자는 이런 뜻이 있죠. 어, 입은 바로 우리 이제 먹는 걸 뜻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을 뜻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그 가족을 이야기할 때 가족을 우리말로 뭐라 그러죠? 식구라고 하잖아요. 식구. 음. 결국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입이 모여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다스리는 사람은 어, 어디 위에 있냐면 바로 이런 사람들, 사람들 위에 에, 에, 군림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임금 군자는 보면 많은 무, 무리들을, 문 무리들을 다스리는 사람을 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임금군은 결국은 대중 민중을 다스리는 사람이죠. 바로 동양에서는 이러한 이 군주가 아, 우리 백성의 위에 있었습니다. 그 백성 민자를 한번 보실까요? 민자를 보면 해자를 해보면 아, 여기 보시면 이 민자의 위에는 이게 눈목자였습니다. 눈목자. 근데 눈, 눈을 창으로 찌르는 모습이에요. 가꾸면 창으로 찌르는 모습이에요. 이건 뭐냐면 옛날에 노예들은 눈을 찔러서 어, 활동을 어, 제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예로 삼았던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어, 이 민자는 뭔가 누군가에 종속되거나 다스림을 받는 노예적 성격을 가진 것을 뜻합니다. 아, 그래서 이게 백성 민자는 이렇게 에, 다스림을 받는 사람의 의미를 갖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군과 민이 이렇게 탄생을 했던 거죠. 자, 그래서 동양에서는 이렇게 에, 군이 있었고 민이 있었던 겁니다. 자, 군이 주인이었고 민이 주인인 이런 체제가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군주 체제가 있었던 거죠. 이 군주 체제, 즉 어, 임금이 주인인 세상이죠. 이 군주 체제가 우리도 일제 식민지가 되기 전까지 군주 체제였고 중국, 일본 다 똑같았습니다. 동양에서는 군주 시대가 이천 년 동안 지속됐습니다. 반면에 서양에서는 민주, 바로 백성이 주인인 그 세상을 만들어냈던 겁니다. 그것을 만들어낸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인들이죠.
그러니까 이천 년 동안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어, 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냈다는 것은 정말로 위대한 유산이다. 그리스인들만이 만들어냈던 위대한 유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계층에는 귀족과 평민이 있을 수 있겠는데 어쨌든 군, 귀족, 평민 예, 이거의 관계에 있어서 어, 늘 역사는 예, 군왕과 귀족과 평민과의 예, 대립과 갈등의 역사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양에서는 그래서 어, 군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음, 신하였습니다. 아, 신하, 아, 신하신자죠. 신하신자를 보면 어, 여러분들 왕 옆에 보면 좌우로 신하들이 이렇게 예, 왕을 보필을 하게 됩니다. 아, 왕의 입장에서 보면 신하가 이렇게 예, 몸체를 수그리고 있는 모습이죠. 옆에서 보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아, 눈, 눈을 옆에서 보는 모습입니다. 눈동자의 모습까지. 그 신하라는 것은 어, 임금을 받들고 보필하는 사람이 바로 신하라는 뜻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동양에서는 군 이외에는 모두가 신하인 아, 그런 체제였습니다. 이런 것들을 공고하기 위해서 했던 윤리관이 있죠. 바로 삼강오륜입니다. 군의신강, 부의자강, 부부의강. 아, 이러한 삼강이 바로 어, 군과 신을 가르는 에, 정치 윤리 또 사회 윤리로 작용을 했던 거죠. 어, 여기에 이제 오륜이 있습니다. 아, 아시는 바와 같이 군신유의, 부자유친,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 자, 이 다섯 가지의 이 오륜에 있어서는 바로 어, 모든 백성이 자유롭고 평등한 존재가 아닌 것이죠. 그 동양에서는 이 윤리를 통해서, 이 윤리를 통해서 어, 기성의 군과 신의 관계를 고착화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윤리가 그렇게 작동을 했던 거죠. 그래서 군신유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의고, 그 다음에 이 군신유의의 하나의 윤리 강령으로 충이라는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또 부자 유친에서는 효의 관념이 나오죠. 또 부부간의 정조를 지키는 이 관념이 나와서 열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충, 효, 열이 동양을 지배한 사회윤리이자 가족윤리였던 거죠. 이 오륜을 보면 이 군신유의는 국가와 나와의 관계를 군신유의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고, 이 부자유친은 부부유별과 부자유친은 바로 가족윤리입니다. 장유유서와 붕우유신 사회윤리인 것이죠. 그래서 국가의 관계, 가족 내의 윤리, 사회윤리가 이렇게 공고하게 개별적인 윤리 기준으로 설정이 돼 있었던 겁니다. 이게 이제 작동했기 때문에 아까 민주라는 것은 모든 백성이 동등한 관계를 어, 만들어낼 수 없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군과 신의 관계가 만들어졌던 것이고, 이게 이천 년 동안 지배를 했습니다.